오늘은 무심천에 나와봤습니다. 무심천이 지금 강에 물도 많은데 풀도 무성하니 많이 자라가지고 요 옆으로는 물이 흐르고 있는데도 잘 보이지가 않네요. 그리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열심히. 그리고 여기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운동기구도 있어가지고 운동도 할 수 있고, 오늘은 그래도 봄바람이 아니라 <laughs> 저기 여름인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줘가지고 걸어 다닐만 하네요. 그래서 오늘 무심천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앞에 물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. 옆으로 조그만 저렇게 보이시죠? 물 다리를 옆에 그 사이로 물줄기가 시원스럽게 지금 흐르고 있어요. 옆으로는 아주 물이 보다 풀들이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는 것이 막아가지고 이 풀 때문에 이렇게 물이 흐르는 게 잘 안 보여요.